안녕하세요. 요리친결남 요청남입니다. 비타민C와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 빈혈 개선에 아주 좋은 느타리 버섯을 이용해서 느타리 버섯 볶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느타리 버섯을 구입하실 때는 쫀득한 것과 부드러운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호에 맞춰서 선택해서 구입하세요. 양파는 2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양파는 0.2T 소금에 살짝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도 채 썰도록 하겠습니다. 당근도 살짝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은 0.1T 정도 넣고 살짝 절입니다. 고추는 고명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아이들이 있으면은 고추보다는 파란 피망이나 붉은 피망 사용하면 좋습니다. 느타리 버섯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넣어주세요. 느타리 버섯을 데치는 이유는요, 느타리 버섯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수분을 제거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는 질감을 더욱더 쫀득하게 만들기 위해서 데쳐냅니다. 느타리 버섯은 물이 끓기 시작하면 건져내시면 됩니다. 느타리 버섯과 채소는 물기를 꼭 짜주세요. 물기를 꼭 짠 양파는 살짝만 볶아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당근도 살짝 볶아주세요. 기름을 두르고 느타리 버섯 볶도록 하겠습니다. 느타리 버섯에 소금 0.3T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둔 청양고추, 붉은 고추 넣도록 합니다. 여기에 볶아놓은 당근 넣어주세요. 다음은 볶아둔 양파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들기름 0.5T, 통들깨 있으면 통들깨 0.5T 넣어주세요. 여성분 빈혈 개선에 좋은 느타리 볶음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족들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